네 안녕하세요. 네, 일산 할머니 인사드려요. 어, 이제 보름이니까 나물을 좀 해봐야 되겠죠. 그래서 네 이렇게 말려두었던 가지 나물, 네 이렇게 치나물, 네 고사리 나물, 네 이렇게 좀 꺼내봤어요. 자 그러면 이렇게 바짝 말린 네, 나물은 쌈기가 굉장히 힘드시죠. 네 그래서 제가 쌀뜨물을 좀 받아놨어요. 네 이거를 네 이렇게 그러면 쌀뜨물에다가 네, 요거를 이렇게 좀 담가 놓을게요. 네, 요거는, 네, 한, 네, 한 24시간 정도만 담가 놓으면 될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쌀뜨물에다가 담가 놨다가 삶으시면 훨씬 편안하게 삶을 수 있어요. 자, 가지도, 네, 가지도 같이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. 네, 요거는 나물이 구분이 되니까 이렇게 같이 담가 놔도 괜찮아요. 요건 네, 고사리에요. 네, 고사리도 요한 고사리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. 자 이제 뜸을에 담가놨던 거를 네, 이제 그대로 뜸을 채 그대로 붓고 다시 삶을게요. 네 고사리는 이렇게 별도로 삶았어요. 네 치마 말하고 섞으면 네좀맑같 가서는 고사리는 이렇게 별도로 삶, 삶고 있어요. 네 이렇게 가지하고 치마 물은네 같이 삶아 도 괜찮아요? 네, 요 정도면 충분히 잘 삶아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네, 이렇게 잘 익었어요. 가지도 다 익었어요. 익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눌렀을 때 네, 부드러워요. 그럼 가지는 먼저 건질게요. 이렇게 여기에는 콩나물을 제가 삶을게요. 씻어놓은 콩나물을. 그리고 소금을 조금 만 넣을게요. 살짝만 삶아서 부칠게요 콩나물 삶는 물에 시금치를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살짝만 삶을게요. 네 무나물을 좀 먼저 볶아볼게요. 그래서 네 하얀 부분을 나무를 할게요. 자, 양파를 좀, 네, 반 개만 썰어 넣을게요 대파도, 네, 한 개, 네. 썰어 놓을게요. 네, 빨간 고추도 한 개만 썰어 놓을게요. 자, 식용유를 먼저 털을게요. 네, 털을, 털을 컴퓨터만 넣을게요 네, 생강 조금만 넣을게요. 네, 간마늘 한 스푼만 넣을게요. 양파 네, 조금 넣을게요. 넣을게요. 닭, 네, 두 개짜로 조금 넣을게요. 파 조금 넣을게요. 다고추 마무리를, 네, 참기름. 네, 참기름하고 통깨를 좀 이렇게 끓여줄게요. 네, 이렇게 저는 무나무를 하나, 네, 만 들어 봤어요 고사리 나물 을좀 한번 볶아 볼게요. 고사리 는양념을 네, 조금 할 게요. 그건 집간 장이 에요. 마늘, 양파 하 나만 썰 어서 넣 을게요. 그리고 서파넣 뭐 게요. 닭가슴살이 떨어지는 걸좀넣어주세요 양심은 후추를 넣어주세요. 네, 이제 좀 넣어줄게요. 참기름 렇게두살이를또한번 볶아봤네요. 가지를 좀한번 볶아볼게요. 가지도 네, 미리 조금 간을 좀 해서 묻혀줄게요. 자, 조종간장. 네, 이건 양조간장이에요. 네, 올리고당 한 개. 마늘. 네, 참기름 한 개만 넣을게요. 양파를 좀사넣을게요 네, 들깨가루 한개 넣을게요. 네, 이렇게 묻혀가지고, 간을 먼저 해가지고, 네, 볶을게요. 식용유. 부족한 간은, 예, 간이 좀 부족하면, 네, 고운 소금이에요. 네. 고운 소금 조금 뿌려서 간을 좀 끓여주세요. 썰도 놓은 갈차도 좀 넣어주세요. 네, 저는 이렇게 가지나무를또 이렇게, 네, 가을에 준비한 가지나무를또 이렇게 한번 볶아봤네요. 자 이제 콩나물을 삶은 네, 콩나물을 좀 묻혀볼게요 네, 이건 마늘소금이에요 네, 마늘소금으로 묻혀볼게요 네, 이것만큼만 네, 넣어볼게요 마늘, 네, 생강 조금만 넣을게요 자 깨소금 네, 깨가루 네, 네, 쪽파 네, 콩나물은 네, 쪽파를 쪽파를 좀 썰어서 넣을게요. 네, 이 빨간 고추 좀 썰어 낼게요. 쪽파, 빨간 고추, 네 참기름 하나. 오늘 두부물도 만드는 좀힘네요 이제 시금치를 좀 한번 무쳐볼게요. 시금치는. 제가 좀 이렇게 썰을게요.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한번 게요 네, 시금치도 네, 마늘 소금으로 간을 할게요. 자 마늘 그래도 쪽파 내 네, 쪽파를 조금 썰어 넣을게요 고추도, 빨간 고추도 반 개만 썰어 놓을게요. 네, 양파를 3분의 1개만 썰어 놓을게요. 네, 참기름 한 스푼, 네, 깨가루, 네, 깨소금이에요. 네, 깨소금 2개만 넣을게요. 네, 이렇게 네, 시금치도 완성을 했네요. 잘 접시에 한번 담아볼게요. 배부른 날 먹을 예, 나물을좀 이렇게 했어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